할렐루야. 네, 오늘은 하나님 나라에서 거짓은 설 자리가 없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제목 자체가 설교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거짓이 설 자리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어, 초대교회는 아주 역동적인 교회였습니다. 살아 움직이는, 예, 아주 아, 은혜가 넘치고 또 모임마다 힘이 넘치고, 예, 그렇게 초대교회가 날마다 부흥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성령의 역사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노력을 가지고 수고하고 애써서 그런 교회를 이룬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심령마다 역사하시니까 역동적인 교회, 움직이는 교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충만한 교회로 든든하게 세워졌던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령님의 인도하심 아래에서 교회를 세웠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성령이 이끄시는 초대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곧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이끄시는 나라죠. 교회가 천국의 모형이 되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주 세 가지 독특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초대교회는 신분의 높고 낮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는 신분이 이끌어가는 사회 아닙니까? 가정 안에도 아버지가, 남편이 위이고, 그 다음에 아내, 자식, 이렇게 가족 내에서조차 계급이 나누어져 있고, 사회에서도 주인이 있고 종이 있고 높은 사람이 있고 낮은 사람이 있는 그런 시대가 고대 사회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교회 안에 들어오면 신분의 높낮이가 없는 거예요. 주인이나 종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그토록 선민의식에 투철한 유대인과 이방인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 그리고 부자, 가난한 사람 나눌 수가 없었죠. 남자와 여자 사이에도 신분의 높낮이, 차별이 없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 모습이죠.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 계층 구조가 없습니다. 위계 질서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사자하고 어린 양이 함께 놀고, 어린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고 장난을 쳐도 물지 않는 완전한 평화, 여호와의 샬롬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 아니겠습니까?
차별이 없습니다. 계층이 없습니다. 그것이 초대교회의 하나님 나라 특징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초대교회에서는 함께 떡을 떼는 식탁 공동체였습니다. 초대교회는 교인들이 함께 모여서 떡을 떼는 식탁 공동체였다 하는 것입니다. 요즘이야 교회에서 주일날 예배하고 함께 식사하고 하는 것이 매우 자연스러운 일입니다만, 당시만 하더라도 함께 식사를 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는 한 팀이다, 우리는 한 그룹이다, 우리는 같은 종류의 사람들, 우리는 한 몸 공동체, 식탁 공동체다 하는 그런 아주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요즘도 같이 밥 먹는 사람들은 사실은 참 귀한 사람들입니다. 눈치 서로 보지 않으면서 삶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식사할 수 있는 사람들을 가리켜 식구라고 하죠. 식구, 가족 아닙니까? 그래서 함께 밥 먹을 수 없는 사람들은 혼자 밥 먹죠. 혼밥. 같이 먹을 수 있는 게 식탁 공동체인데요. 초대교회가 바로 함께 식사를 하는 공동체였다는 거죠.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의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기 위한 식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나누는 식탁의 자리였다는 거예요. 오늘날에는 예전적으로 발전이 되어서 성만찬 예식을 합니다만, 당시 초대교회의 사람들은 함께 모여서 나누는 식사 자체가 성만찬이에요. 예. 식탁 공동체가 곧 성만찬 공동체, 그리스도를 언제나 기념하는 공동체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초대교회는 함께 식사하고 성만찬을 나누는 믿음의 공동체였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초대교회를 특징 짓는 모습 세 번째는 재물의 유무상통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자기 재산을 내놨어요. 가지고 있는 재물들을 내놔요. 그러면 교회 안에서 필요한 만큼 가져다가 사용을 하는 거죠. 물건도 빌려서 편안하게 쓰고요. 재물도 필요한 만큼 가져갈 수 있었어요. 그러나 그것을 축적하거나 예, 쌓아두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구약시대의 만나와 같이 일용할 양식 필요한 만큼 서로 나누어 사용했던 것이죠. 성경에 보면 그렇게 살아가는 초대교회 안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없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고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고 자기 것을 내놓고 함께 공동의 생활을 하는 사람들 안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없었다. 궁핍하지 않았다. 필요를 나누고 함께 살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돈도 물건도 모두 그렇게 하였습니다. 성령께서 이끄시는 초대교회의 모습, 성령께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나라로서의 모형인 교회, 그것이 바로 초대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특징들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나바와 같은 사람도 자기가 땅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그 땅을 팔아서, 밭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고 성도들의 필요에 따라서 사용하도록 헌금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사도행전 사 장 맨 끝부분에 나오는 이야기죠. 바나바의 섬김은 특별히 다른 사람을 돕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데서 빛을 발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본명보다, 요셉이라는 본명보다 위로의 대가, 바나바라는 별명이 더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초대교회에서 바나바는 헌금으로도 유명했지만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붙들어주고 그리고 함께 기도하고 교회를 교회되게 만드는 덕을 세우는 사람으로서 전면에 나서는 사도와 같은 인물은 아니었으나 교회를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 공동체로 이루어가는 일에 쓰임받은 인물이죠. 그도 역시 성령의 이끄심을 받고 그렇게 섬겼던 사람이었습니다. 참 아름다운 섬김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부러워하고 흠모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있었는데요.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고 세례를 받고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매일매일이 성령의 능력 안에서 흥분되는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은 은혜로 넘쳤고 병자가 치유되고 귀신이 쫓겨나가며 그리고 삶을 나누고 유무상통하고 성만찬 예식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기념하고 아, 놀라운 은혜의 삶을 매일 살았던 것이죠. 하나님 나라가 있다면, 천국이 있다면 이런 모습이 아닐까 생각하며 신앙생활을 즐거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사람들이 자기 재산을 내놓고 유무상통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세상에서는 없는 일이죠. 세상에서는 가능하면 손해 안 보려고 하잖아요. 할 수만 있으면 이익을 더 보려고 하고. 아, 그런데 교회에 가보니까 교회 안에서는 손해 안 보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다 손해보고 살아요. 다 자기 걸 내놓고 이익을 따라 살지 않고, 않고 성령을 따라 살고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놀라운 경험을 한 거죠. 그리고 얼마 전에 바나바가 땅 판 값을 딱 내놓았는데 와, 성도들이 모두가 다 존경하고 박수를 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장면을 본 것이죠. 마음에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서로 의논을 했습니다. 우리도 땅이 조금 있는데 그 땅을 팔아서 우리도 헌금을 하십시다. 그래요. 그거 좋은 생각이네요. 그렇게 해가지고 땅을 팔아요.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처음에는 좋은 의도와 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 일에 참여하자, 우리도 교회의 사역에 기여하자, 좋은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땅을 팔고 보니까 어휴, 땅값이 비쌌던 모양이에요. 돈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거죠. 그 돈을 보니까 어, 이거를 다 바친다고 하는 게 마음이 썩 내키질 않는 거죠. 그래서 부부가 서로 상의를 해요. 너무 많은데 조금 노후를 위해서 좀 감춰놓고 이것만 바치자고. 아, 이것도 큰 돈인데. 그러면서 사도들 앞에 자기들의 땅 판 값이라고 하면서 가져왔습니다. 액수가 많고 금액이 크니까 아까운 마음 들었던 것이죠. 인지상정입니다. 누구나 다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소유를 판 값의 일부는 감추고 일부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습니다. 헌금했습니다. 삼 절과 사 절 이어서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베드로가 아나니아를 꾸짖었습니다. 사탄이 마음에 가득하다고 꾸짖었습니다. 그리고 땅값의 일부를 감추고 일부만 헌금을 한 걸 가지고 성령을 속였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언뜻 이해가 되지 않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땅값의 일부를 드렸어도 그 큰 헌금 아닙니까? 십억의 땅값이었는데 오억을 헌금했다. 굉장히 큰 헌금을 한 것이죠. 사억 땅값이었는데 뭐 이억 드렸다. 굉장히 큰 헌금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 일을 성령을 속인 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것은 아마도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큰 돈을 보고 아까워 일부만 헌금을 하자 하고 서로 의논할 때에 땅값을 바칠 때는 마치 땅값 전부를 바치는 것처럼 드리는 그런 액션을 취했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헌금할 때 이 값은 땅 판, 땅을 판 값의 일부입니다 하고 드렸으면 아마 이렇게 얘기 안 했을 거예요. 근데 마치 다인 것처럼 하고 드리니까 그것이 곧 자기 자신을 속인 일일 뿐만 아니라 성령을 속인 일이 되었던 것이죠. 헌금의 액수가 크냐 작으냐의 문제가 아니라 속이려고 했느냐, 거짓말했느냐, 위장을 했느냐 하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가 큰 이유는 현재 진행형인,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초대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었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인데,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인데, 그 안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대할 때에 조금의 거짓도 조금의 속임도 그 하나님 나라에서는 허용될 수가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는 거짓이 설 땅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사탄을 가리킬 때 뭐라고 말했냐면 거짓의 아비라고 그렇게 지칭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마귀, 사탄은 거짓말장이고 거짓의 아비가 되었다는 거죠. 그도 그럴 것이 처음 사탄, 마귀가 등장하는 장면이 하와를 속일 때 등장하지 않습니까? 선악과를 따먹어라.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속이는 거예요. 거짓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거짓의 기원은 사탄 마귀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는 거짓이 설 자리가 없는 것이죠. 함께 하나님 나라 안에 존재할 수 없고 함께 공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거짓말은 베드로나 사도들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고 성령을 속인 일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훼손하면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속이고 성령을 속이면 심판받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오 절과 육 절의 결과가 있습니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 드러나게 되자 아나니아는 그 자리에서 엎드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죽었어요. 무서운 심판입니다. 사람들은 아나니아의 시신을 싸서 나가 장사하였습니다. 세 시간쯤 지나서 그의 아내 삽비라가 돌아왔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하고 돌아왔어요. 베드로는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땅 판값, 땅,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이것이 전부냐고 묻는 것이죠. 삽비라가 대답합니다. 예, 이것뿐입니다. 거짓말입니다. 똑같은 심판이 임합니다. 구 절과 십 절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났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삽비라도 아내도 혼이 떠나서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거짓과 함께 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보여주십니다. 이 일이 초대교회에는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거짓말도 하고, 사람이 살다 보면 위기를 모면하려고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게 거짓말인데, 아니 그 거짓말 한마디 했다고 사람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다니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거룩하면 할수록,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순결하고 순수할수록, 정결하면 정결할수록 그 안에 그 어떤 조금의 죄도 조금의 거짓도 용납될 수 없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보면 오늘날의 교회에 거짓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아직 우리를 살려두시는 것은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모형을 아직 충분히 표현해내지 못하고 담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의 반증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거룩한 신앙의 삶으로 하나님과 아주 긴밀하고 친밀하게 교제하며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죄가 들어올 틈이 없잖아요. 혹시라도 범죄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교만하고 죄짓게 되면 너무 괴롭지 않습니까? 그게 은혜로 충만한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이 이게 세상 생활인지 신앙생활인지 구별 안 되게 그냥 이름만 걸어놓고 하는 신앙생활 안에는 죄가 들어와도 그 별로 자극이 되지 않아요. 부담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교회의 거룩함이 순결하다 보니까 이 거짓말하는 죄가 들어왔을 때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임하게 된 것이죠. 오늘날에 우리의 심령 안에 회복되어야 될 영성이 있다면 우리 안에 거짓이 틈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순결한 신앙, 거룩한 신앙, 성령의 인도함 받는 신앙이 우리 안에도 필요한 것입니다. 교회 안에도 거짓이 발붙일 수가 없어야 됩니다. 거짓말하고 다른 사람을 속이고 위선적이고 교회 안에 들어올 수가 없어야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교회가 얼마나 순결하냐, 얼마나 순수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느냐의 반증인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한국교회는 회개할 일이 많습니다. 교회 안에 탐욕과 죄악과 욕심과 교만이 가득합니다. 돌이켜야죠. 목사도 돌이키고 성도도 돌이키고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거짓이 설 자리가 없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천국이 임하여 있으면 내 마음속에는 거짓이 설 자리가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맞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있습니다. 다윗은 장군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습니다. 왕의 권한을 가지고 위계에 의한 간음입니다. 그 결과로 밧세바가 잉태하였는데 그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서 장수 우리아를 전쟁터 최전선에 내보내어 죽게 만들었습니다. 살인 교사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죄를 덮, 덮으려고 그랬어요. 간음의 죄, 살인의 죄, 그것을 통해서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지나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윗이 범한 죄가 다 드러나게 하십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구 절로 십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죄를 드러내면서 한 말입니다. 이에 대하여 다윗은 어떻게 하였을까요? 다윗은 하나님의 지적을 받고 그 은폐하려고 덮으려고 거짓말하려고 했던 그것을 지적받고 그 자리에서 즉시 회개하였습니다. 즉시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 상반절에 보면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맞습니다. 내가 범죄했습니다. 고백합니다. 다윗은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시를 지어 회개합니다. 그 유명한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그 가운데 십 절로 십삼 절의 말씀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회개하면서 고백하는 거죠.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거짓말하고 싶고 죄를 은폐하고 싶고 덮어놓고 싶은 제 마음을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해주십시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다윗은 거짓을 몰아내고 정직한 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원하였습니다. 주의 성령을 거두어 달, 거두, 거두어 가지 마시라고 호소합니다. 용서를 구하는, 회개하는, 간구하는 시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간 본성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존경과 칭송을, 인정을 받고 싶어 합니다. 땅 판값으로 박수 받으면 나도 그 일을 해서 박수 받고 싶어 하는 거죠. 인간의 본성 가운데 거짓으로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는 본성도 있습니다. 그것은 죄인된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 사는 사람들은 절대로 절대로 거짓으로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을 속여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삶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가 상처 안 받으려고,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정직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고 사는 성도의 삶이에요. 교회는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교회는 천국의 모형으로 살아가야죠. 교회에는, 하나님 나라에는 거짓이 발붙일 자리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만약에 결단하고 서원한 일이 있으면, 하나님, 내가 주님의 일을 위해서 이렇게 봉사하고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헌금하겠습니다. 헌물을 하겠습니다. 서약하고 서원한 일이 있으면 지키세요. 그리고 부득이하게 어려운 일이 있으면 정직하게 표현하세요. 하나님 앞에. 상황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섬기, 섬기고 싶었는데 이렇게밖에 하지 못하는 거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사람을 속이며 사는 사람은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하고 타협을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 저 깊은 곳까지 다 들여다보고 계신데 어떻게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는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되는 것이죠. 깨끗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고 세례를 받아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성령의 역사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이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은 기도하면서요, 우리 속을 한번 들여다보는 거예요. 하나님, 제 안에 거짓이 있습니까? 제거해 주십시오. 제 안에 거짓말하는 습관이 있습니까? 철폐해 주십시오. 깨뜨려 주십시오. 제 안에 숨기고 싶고 감추고 싶은 본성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 거룩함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드리려고 했던 것은 드리게 해주십시오. 다른 사람 칭송받는 거 부러워하면서 따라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진지하게 서서 눈치 보면서 사는 신앙생활 말고 하나님과 진실하게 하는, 정직하게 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저녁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 나라를 갖고 가야 되는 것이죠. 목사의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지 섬기는 거죠. 말씀도 전하고 목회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내 마음에 거짓이 없어야 됩니다. 정직해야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 성도의 삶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윗과 같이, 사람은 쓰러질 수 있잖아요. 그러나 얼른 돌이켜야 됩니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거룩하게 나아가서 하나님 내 죄를 사해 주십시오. 구원의 기쁨 내게서 거두어 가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어 가지 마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 저녁이 되어서 내 영혼에 하나님 나라가 아름답고 견고하게 세워져 나가고 우리 발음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모형으로서 든든하게 서가는 놀라운 은혜와 복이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